신라의 별궁으로 지어진 동궁과 월지. 삼국통일 이후 만들어진 동궁과 월지는 삼국의 문화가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. 조선시대 문인들이 이곳에 방문하여 기러기와 오리들이 날아드는 것을 보고 안압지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안압지 준설공사를 하던 와중에 다수의 유물이 발견되면서 본격적으로 발굴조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월지 주변에는 회랑지를 비롯해서 크고 작은 건물터 스물여섯 곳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. 그중 신라시대의 다섯 개의 건물 중 세 곳만 천구백팔십 년 복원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나 야경이 이쁜 야경 맛집 동궁과 월지. 동궁과 월지에 대해 알고 싶으시면 아래 재생 버튼을 눌러서 보세요.